여러분들, 성기의 크기 늘리고 싶지 않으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성교육 라디오의 이동훈입니다. 네, 오늘 함께 알아볼 주제는 남성의 성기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오늘뿐만이 아니라 앞으로도 성기와 관련된 시리즈를 좀 이어가 볼까 해요. 아무래도 가장 민감하고 궁금해할 것 같아요. 저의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남성분들의 자존심이 성기잖아요. 가끔 주변에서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다이어트를 하면 성기가 커진다. 어, 나 다이어트 했더니 성기가 아, 어, 이게 좀
어, 이게 좀.
커졌어. 커진 것 같아. 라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 오늘 그거에 대한 주제를 갖고 얘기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평균 남자, 그러니까 우리 한국 남자의 성기의 크기는 보통 얼마나 될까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의 자존심이 발기가 되지 않았을 때, 이렇게 좀 죽어 있을 때, 예, 이럴 때 있는 길이는 육에서 칠 센티미터 사이라고 합니다. 평균 육에서 칠 센티미터. 그리고 발기가 되었을 때, 어, 일어나라, 빡! 이렇게 일어나게 발기가 되었을 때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니까 평균이니까 육에서 칠 센티미터 내외, 십일 센티미터 내외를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근데 뭐 나는 더 큰데? 혹은 아, 난 그 정도 안 되는데 어떡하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평균이에요. 평균이니까 그것보다 더 낮은 사람도 있고 더 높은 사람도 더 큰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어, 나는 발기가 되지 않았을 때 평균보다 작아요. 근데 발기가 되면 평균만 해요. 아니, 평균보다 커요. 아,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한마디로 발기가 되지 않았을 때 현저하게 작지만 발기가 이렇게 되었을 때는 굉장히 힘을 발휘한다. 네, 그렇게 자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이 보통 체형이 어떨까요? 체형이 좀 저처럼 살이 좀 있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왜 우리 어릴 적 친구들과 함께 목욕탕을 갈 때 옆 친구의 물건을 좀 보게 되지 않나요? 막 서로 막 과시하고, 아, 내게 더 큰데? 막 이러면서 누구는 막 이러, 이러, 이러고 다니고. 개인적인 경험으로 저처럼 이제 살이 있는 친구들은 대부분 성기가 좀 작아 보여요. 주변 친구들에 비해서. 그래서 좀 놀림을 좀 받았습니다. 어렸을 때. 아우, 좀 요만하네 막 이러는 거 많이 느끼, 이렇게 놀림을 당했는데, 아우, 지금 뭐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당당합니다. 성기가 위치해 있는 곳 또한 결국은 신체이기 때문에 살이 찌게 되면 그 부분에도 지방이 끼게 됩니다. 뭐 내장 지방이든 그 겉에 우리 뱃살처럼 튀어나와 있는 아랫배와 같이 비교적 살이 찌지 않은 친구들에 비해서 살이 찐 친구들은 성기의 크기가 작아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건 말 그대로 작아 보이는 거지 원래 자기가 갖고 있던 성기는 그대로 있는 거고 그 살에 파묻혀 숨어 있는 거죠. 그래서 뭐 발기 시에 우리가 발기가 되면 뭡니까? 성기에 힘이 들어가잖아요.
그 힘으로 인해서 살에서 이렇게 파묻혀 있던 게 이야 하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평균에 미치는 그런 길이가 될 수 있는 거죠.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서 성기의 크기가 뭐 엄청 늘어나거나 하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살이 파묻혀 있던 살이 사라진 거기 때문에 커졌다라고 생각했던 그 부분까지도 결국은 나의 성기인 거죠. 네, 뭐 그렇다고 뭐 이렇게 살을 뺐다고 해서 뭐 갑자기 오 센티미터가 늘어나거나 뭐 십 센티미터가 늘어나고 그러진 않습니다. 우리 살을 뺐다고 성기의 크기가 커진 게 아니라 원래 자기 거니까 너무 놀라지 마시고 원래 당신의 성기는 그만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존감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빠이요.